난 곰의 집에 놀러 가는 게 정말 좋아. 너희들도 나랑 한번 같이 가자. 지금은 손님에 대한 아주 무서운 이야기를 해줄게. 옛날에 빨간 망토라는 소녀가 살았어. 소녀는 빨간 망토 모자를 쓰곤 했는데 지금은 그냥 빨간 모자를 항상 쓰고 다녀. 겨울이나 여름이나. 어느 날 빨간 모자의 엄마가 맛있는 파이를 구워서 할머니께 가져다 드리렴 하고 말했어. 그래서 빨간 모자는 파이 바구니를 들고 길을 나섰어. 빨간 모자는 길을 따라 걸어가다가 파이 냄새가 너무 좋아서 여기 앉아서 작은 파이 하나만 먹어야지 하고 생각했어. 바로 그때 무언가 굴러오더니 꽈당 하고 나무에 부딪혔어. 그게 뭐였게? 그건 생강쿠키 얼굴이었어. 생강쿠키는 거기 앉아서 머리를 흔들었어. 다리도 없고 팔도 없었어. 빨간 모자는 생강쿠키를 들어 올려줬어. 생강쿠키는 사람처럼 말을 했지. 소녀야, 나를 먹지 마. 내가 노래를 불러줄게. 누가 너를 먹으려고 하겠니? 땅바닥을 굴러다녀서 지저분하잖아. 우리 할머니에게 널 데리고 가면 아마도 널 어떻게 할지 아실 거야. 빨간 모자는 생강쿠키에 붙은 흙을 털고 바구니에 넣었어. 무서운 늑대가 숲 속에 숨어있다가 얘기를 전부 엿들었어. 늑대는 빨간 모자와 할머니 그리고 생강쿠키까지 다 잡아먹어야겠다고 생각했어. 할머니는 몸이 아파 침대에 누워 계셨어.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을 때 할머니는 누구세요? 하고 말했어. 할머니, 빨간 모자예요. 할머니를 뵈러 왔어요. 늑대는 말했어. 우리 빨간 모자도 많이 아픈 모양이구나. 빨간 모자 목소리가 참 예뻤는데 너무 많이 쉬었구나. 할머니는 그렇게 생각했어. 문에 있는 줄을 잡아당기면 문이 열릴 거란다. 늑대는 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어. 그리고는 끔찍한 일이 벌어졌지. 늑대는 할머니를 잡아먹고 나서 할머니의 안경과 모자를 뱉어냈어. 늑대는 입맛을 다시고 빨간 모자를 기다렸어. 늑대는 할머니인 척하려고 담요를 덮고서 할머니 모자를 쓰고 안경을 걸치고 누워있는데 그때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어. 누구세요? 늑대가 말했어. 할머니, 빨간 모자예요. 할머니를 뵈러 왔어요. 문에 있는 줄을 잡아당기면 문이 열릴 거야. 늑대가 말했어.
빨간 모자는 들어와서 바구니와 생강쿠키를 내려놓았어. 빨간 모자가 할머니를 보고 깜짝 놀랐어. 할머니가 정말 많이 아파 보였거든. 얼굴이 온통 검게 변했고 털로 덮여 있잖아. 빨간 모자는 의자에 앉아서 말했어. 할머니, 왜 그렇게 손이 커졌어요? 손이 크면 널 이렇게 안아주기 좋지. 늑대가 활짝 웃었어. 할머니, 왜 이렇게 이빨이 커요? 이빨이 크면 널 잡아먹기 좋지. 무서운 늑대는 빨간 모자를 삼켜버렸어. 생강쿠키는 너무 무서워서 크게 소리를 질렀어. 생강쿠키는 바구니에서 뛰쳐나왔고 늑대는 생강쿠키를 잡아서 삼켜버렸어. 무서운 늑대는 침대에 누워서 움직이지 못했어. 늑대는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배가 정말 많이 아프기 시작했거든. 늑대의 배는 풍선처럼 부풀었어. 배가 점점 더 커지더니 이내 빵! 하고 터졌어. 모두 뛰어나왔어. 할머니, 빨간 모자, 그리고 생강쿠키까지. 할머니와 빨간 모자는 기뻐서 펄쩍펄쩍 뛰었어. 생강쿠키는 창문으로 굴러가서 뛰어올라 밖으로 달아났어. 생강쿠키는 숲길을 대굴대굴 굴러가다가 교활한 여우와 딱 마주쳤어. 교활한 여우는 말했어. 나는 너무 늙어서 귀가 어두워 잘 듣지 못해. 내 코 위에 앉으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들릴 거야. 생강쿠키는 여우의 코에 뛰어올라 노래를 불렀어. 여우는 압! 하고 삼켜버렸어. 이게 생강쿠키의 교훈이야. 너희도 잡아먹힌 적이 있지? 대체 왜 알지도 못하는 여우의 코 위에 앉는 거야? 빨간 모자의 교훈은 이거야. 숲에서 처음 만난 사람에게 어디를 가는지 알려주면 안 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친척들과 자주 만나야 한다는 거야. 그럼 할머니인지 늑대인지 알아볼 수 있지. 얘들아, 잘 있어. 난 지금 가야 돼. 점심시간에 돌아올게. 내가 없는 동안 착하게 굴고 싸우지 말고 낯선 사람에게 문 열어주지 마. 그럼 너희들에게 무서운 일이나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아기 염소 이야기처럼 말이야. 그 얘기를 들려줄게. 옛날에 못된 늑대가 아기 염소 7마리 옆집에 살았어. 아기 염소들은 엄마의 말을 잘 듣는 착한 아이들이었지만 반대로 늑대는 어려서부터 다른 사람 말을 좀처럼 듣지 않아서 어른이 되고 나서 아주 사납고 심술궂은 늑대가 되고 말았지. 매일 말썽만 피웠거든. 어느 날 엄마 염소는 우유를 사러 가게에 가야 했어. 잠깐, 우유가 맞나? 아무튼 엄마는 무언가를 사러 가게에 가야 했어. 배추였을 거야.
엄마 염소는 나가기 전에 말했어. 절대 문을 열어주면 안 된다. 경찰 아저씨라 그래도 열어주지 말고 경비원 아저씨라고 해도 안 된다. 이 노래를 부르거든 그때는 문을 열어도 된단다. 아기들아 내 노래를 들어보렴 어서 문을 열어라. 어라, 이게 아닌데. 다시 불러볼게. 아이들아 문 열어주겠니? 엄마의 목소린 비단결 같고 맛있는 우유를 가져왔단다. 아참, 우유가 아니고 배추구나. 배추로 바꿔서 다시 불러볼게. 아이들아 문 열어주겠니? 엄마의 목소린 비단결 같고 아주 맛있는 배추를 가져왔단다. 그런데 바로 그때 아주 크고 못된 늑대가 이 노래를 밖에서 엿들었지 뭐야? 몰래 노래를 엿듣다니 늑대 나빴어. 엄마 염소가 배추를 사러 나가자마자 아주 크고 못된 늑대는 달려와 문을 두드리면서 노래를 불렀지. 아이들아 문 열어주겠니? 엄마의 목소린 비단결 같고 맛있는 우유를 가져왔단다. 늑대는 엄마 염소인 척하고 문을 열어달라고 했어. 근데 목소리가 너무 이상한 것 같아서 아기 염소 7마리는 외쳤어. 저리 가! 넌 우리 엄마가 아니야! 우리 엄마는 배추를 사러 가셨어! 하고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 오! 늑대는 아기 염소들을 정말 잡아먹고 싶었어. 그래서 꾀를 생각해냈지. 황소 대장장이 아저씨에게 가서 엄마 염소처럼 높고 예쁜 목소리를 갖게 해달라고 부탁한 거야. 그래서 황소 대장장이 아저씨는 커다란 망치를 꺼내들고 늑대의 부탁을 들어주었어. 늑대의 목소리를 엄마 염소처럼 가늘고 높게 바꿔준 거야. 으아, 이제 늑대는 염소 같은 목소리를 갖게 되었어. 미! 목소리가 바뀐 늑대는 아기 염소 7마리 집으로 달려가서 다시 한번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 아이들아 문 열어주겠니? 엄마의 목소린 비단결 같고 아주 맛있는, 어라, 맛있는 배추를 가져왔단다. 순진한 아기 염소 7마리는 기뻐서 소리를 쳤어. 엄마다! 엄마가 오셨다! 그리고는 문을 열어주었어. 제일 작은 막내 아기 염소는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오븐 속에 쏙 들어가 숨었어. 아주 크고 못된 늑대는 집 안에 들어와서 아기 염소 6마리를 하나씩 하나씩 꿀꺽꿀꺽 통째로 잡아먹었어. 그리고는 막내 아기 염소를 찾기 시작했어. 그때 재채기 소리가 났어. 아치! 옳거니! 하고 늑대는 외쳤어.
아, 알았다. 여기에 숨었구나. 조금만 기다리렴. 너도 곧 잡아먹어버릴 테니. 늑대는 아주 높고 무서운 목소리를 냈지. 엄청나게 화를 내면서 이빨을 부드득 부드득 갈았어. 하지만 늑대는 손이 닿지 않았어. 그래서 오븐을 부수기로 마음먹고 아주 세게 입김을 불기 시작했어. 계속해서 입김을 세게 불었지만 오븐에서 나온 시커먼 재만 뒤집어 쓰고 말았지. 입김을 자꾸 불었더니 굴뚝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늑대는 집 밖으로 뛰어나갔다가 뛰어들어오면서 바람을 세게 불었고 온몸이 빨갛게 열이 올랐어. 아주 크고 못된 늑대는 계속 입김을 불었지만 오븐은 꼼짝도 하지 않았어. 늑대가 아무리 애를 써도 오븐을 날려버릴 수가 없었어. 벽돌로 된 오븐이었거든. 늑대는 굴뚝으로 들어가면 잡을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했어. 늑대는 지붕을 오르기 시작했어. 그런데 너무 배가 불러서 올라가기가 힘들었지. 뚱뚱해진 늑대는 떨어지고 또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어. 간신히 지붕에 올라갔지만 이제는 굴뚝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어. 아기 염소 때문에 너무 뚱뚱해졌거든. 늑대는 아기 염소 6마리를 전부 배에서 꺼내서 지붕 위에 올려놓았어. 소리를 치거나 얌전히 굴지 않으면 돌아와서 모조리 잡아먹을 테다. 막내를 잡아먹고 다시 와서 6마리를 잡아먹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늑대는 쏙 내려갔어. 굴뚝 속은 정말 캄캄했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 늑대는 검댕이에 뒤덮이고 말았지. 그때 누군가 성냥을 켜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엄마 염소가 돌아와서 배추 요리를 하려고 오븐에 불을 켜는 소리였지. 못된 늑대가 굴뚝에 들어가는 동안 엄마는 배추를 가지고 돌아온 거야. 아기 염소 6마리에게 내려오라고 했고 막내에게는 오븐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말했지. 엄마 염소가 불을 켜자 늑대 꼬리가 불에 타고 말았어. 늑대는 소리를 쳤지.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아프단 말이야! 늑대는 간신히 굴뚝에서 빠져나와서 숲으로 도망을 쳤어. 엄마 염소는 너무 놀라서 눈을 깜빡거렸지. 왜 못된 늑대가 굴뚝에 있었을까? 아기 염소 7마리는 엄마 염소에게 전부 다 얘기해 주었어. 아기 염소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아차, 시간을 깜빡했네. 너무 늦었다. 그러니까 배추를 먹고 싶으면 낯선 사람에게 문 열어주면 안 돼.